삼 일 동안의 매출이 일억을 넘었어요.
영상을 찍지 말아야 되나? 왼팔 하나를 자른다는 마음으로.
우와. 또 이렇게 있어. 빵원이었던 내 통장에. 아, 나는 뼛속까지 브이로그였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브이로그를 오랜만에 찍는데 원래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니라 그냥 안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카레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카레 핵심은 파를 caramelizing 하는 게 핵심이에요. 파는 반은 카레에 넣고 반은 깍두기 볶음밥에 넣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는 요리하는 걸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턴가 제가 요리하는 영상을 올리면 요리를 못한다, 요리할 때 도구를 잘못 쓴다, 그건 뭐 카레가 아니라 카레국 아니냐, 그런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그때부터 뭐 요리를 할 때마다 강박이 생겨가지고 요리를 즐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농도 딱 잘 맞죠? 사실 지금도 요리를 하는 영상을 찍지 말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이 에이프런 그 앞치마가 좀 많이 구겨졌잖아요. 그러니까 또 누군가가 아, 또 이거 앞치마 왜 이렇게 구겨져 있냐 그런 댓글이 달릴까봐 영상을 이거 찍지 말아야 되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제는 제가 그런 댓글들을 신경 쓰지 않고 요리를 좀 즐겨도 될까요? 어이씨, 안 익었어. 에이, 오늘 왜 이래? 원래는 온센 다마고처럼 돼야 되는데 조금 아쉽지만 그냥 반숙이 돼버렸어. 와, 눈세상이 됐다. 와. 지금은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으니까 카메라를 어딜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 싶을 정도예요. 창피하게도 이월인데 아직 트리가 있습니다. 창피하니까 트리가 안 보이게 해야겠다. 카메라 여기를 보는 거죠? 얼굴이 너무 많이 부었네. 사실 어제 좀 아파가지고 며칠 아파서 거의 못 먹고 밖에도 못 나가고 쉬었어요. 근데 제가 쉬는 동안 눈이 정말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도 한 이틀 쉬니까 몸이 다행히 많이 좋아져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아마 다 편집이 되겠지. 왜냐면 저는 이제 브이로그를 찍을 때 내 생각에 좀 별거 없는 내용은 다 쳐내는 스타일이라 아마 이 영상도 쳐내겠지만 그래도 찍는 이유는 찍는 습관을 다시 들여야 제가 브이로그를 찍을 것 같아서. 제가 며칠 전에 카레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아침으로 카레 먹으려고 지금 데웠어요. 저는 카레를 부먹하지 않고 떠먹 스타일이거든요.
음. 요즘에 제가 작문 수업을 듣고 있거든요. 올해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소설을 꼭 쓰는 건데 저희 대학교 선배님이 운영하는 작문 아카데미에 등록을 해서 매주 소설을 쓰고 합평하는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오늘 저녁에 또 소설 수업이 있어서 아카데미 다니는 이제 분들의 소설을 읽어야 돼요. 한번 읽어서는 이제 그 소설을 다 파악할 수가 없으니까 처음 읽을 때는 전체적인 줄거리랑 사건 개요, 주인공들의 캐릭터 그런 것들을 중점으로 읽고요. 두 번째는 이제 좋은 문장 혹은 좋은 표현 찾기, 킥을 찾기. 세 번째는 소설의 의미 찾으면서 읽는 편이에요. 브이로그라는 게 내가 누군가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찍는 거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제가 제 자신과 이야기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갑자기 또 이 문장을 얘기하는 순간 찡했어. 아, 내가 몇 년 동안 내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고 내가 나를 보살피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어서 아침부터 카레 먹다가 울 뻔했어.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자신이라고 생각해요. 약간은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내 자신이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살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내가 너무 누군가를 사랑해. 처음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위해줄 수 있지만 내 자신을 깎아가면서까지 없애가면서까지 누구를 사랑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왼팔 하나를 자른다는 마음으로 사랑은 스톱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가끔은 사랑에 눈이 멀어서 이게 내 자신을 없애는 거인지조차도 모르고 시간을 보낼 때가 있는데 그럴 땐 꼭 자기 자신과 대화를 해야 됩니다. 말은 저도 이렇게 쉽게 하지만 사실은 쉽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수련하고 수련하고 수련하는 거예요. 참고로 세수를 이틀 동안 못했어요. 괜찮나? <laughs> 상태가 좋지 않은 날인데 이렇게 열심히 말을 하는 걸까? 근데 또 이 수련에 대해서 생각이 많은 게 수련을 또 너무 많이 하면 사람이 되게 차가워 보인다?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피가 안 나는 게 아니라 몸의 반쪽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고통을 느끼거든. 그 고통을 빨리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거지. 인생은 노력의 연속입니다. 못 살 것 같은데 또 살아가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영상을 찍어두고 또 한 삼 년 후에 올릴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올라간 영상이 제가 삼 년 전에 찍은 건데 <laughs> 묵혀뒀다가 편집을 해서 올린 거거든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늦게 올렸어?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삼 년 전에 내가 기억이 잘 안 나서 현재와 좀 많이 다른 삼 년 전에 깨발랄하고 에너지 넘치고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았던 그 시기가 살짝 그리워서 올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잊으려.
안녕하세요. 지금 미용실에서 헤어 메이크업을 다 했고요. 오늘 메이크업 예쁘죠? 오늘 저의 사진을 예쁘게 찍어주실 정규민 작가님 화이팅!
이거 막 사진 찍을게요.
어, 그럼요. 너무 멋있지?
네네. 입춘을 맞아 큰 기운이 깃들길 바란다. 저는 분재원에 와서 제 아가들을 구경하고 이제 다음 스케줄로
너무 추워요.
넘어져, 넘어져. 우와.
쇼가 끝나자마자 저는 카페에 혼자 왔는데요. 소설 수업이 있는 날이라서 이동하면은 시간이 너무 촉박할 것 같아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소설쓴 이갑수입니다.
<laughs> 이렇게 찍힐지 모를 거야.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쉬워. 그래도 항상 볼 때마다 저는 좀 신선하게 느끼긴 하는데 씻어낸다, 뭐 벗, 벗겨낸다, 막 약간 이런 의미에서 이 작가만의 쇄신의 의미가 좀 들어가 있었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도 미팅을 좀 일찍 왔더니 이중 미팅을 잡으신 나보다 더하네. 이중 약속을 잡고 날 기다리게 한 친구에게 복수하는 마음으로 이런 걸 시킬까? 많이 화가 나면 칠리아를 안 가고 일 분 늦으면 프랑스 갈 거고요. 부르고뉴 가버릴 거예요. 음... 본 가야죠. 본 가버린다. 가버린다?
대표님 진짜 이럴 거야? 대표님 삼 분 남았는데 늦으시면 저 부르고뉴 시킬 거예요. 여기 매출이 저희 대표님이 언제 오시냐에 따라 달라지니까 최대한 못 오게 하세요.
최대한 막아보겠습니다.
네, 최대한 막아서.
음, 너무 맛있어. 음, 나 신경 쓰지 마.
여기 명제고.
<laughs>
나 여기 데려다 주고 올게.
아니 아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뵙고 싶어가지고. 네, 루미님.
진짜요?
네, 루미님 팬이죠.
알고 오신 거구나 그러면.
아니, 오늘 몰랐어요. 오늘은 형 때문에.
아, 그러면 저 마저 먹고 <laughs> 오늘부터 유튜브를 다시 시작해가지고 마침.
네.
진짜.
그렇네요.
이렇게 웃긴 사람은 아닌데 원래 카메라를 켜놔서 제가 지금 그러는 거예요.
네.
이거 끄는 순간 갑자기 제가 말이 없어져요.
반갑습니다.
와, 술 드시니까. 일요일 아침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글을 쓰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 제가 소설을 발표하는 날이라서 이제 글쓰기 도구 보여드릴게요. 짜잔! 키보드입니다. 저는 좀 이렇게 타닥타닥 소리가 나는 게 좋아서 커스텀을 한 키보드고요. 글 쓸 맛이 납니다. 저의 친구 마우스. 저는 이렇게 선이 있는 마우스를 <laughs> 좋아합니다. 일단 선이 있어야 마음의 안정이 돼요. 되게 오래 쓴 노트북이에요. 제가 거의 한 칠 년 정도 쓴 노트북인데 이 노트북이 너무 편하고 좋아서 맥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오래된 저의 친구 노트북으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글을 쓰면서 또 한 번씩 글쓰기 벗으로 삼고 있는 소설책입니다. 글을 쓰다가 막히거나 딴짓하고 싶거나 잠깐 리프레시하고 싶을 때는 저는 이렇게 소설책을 읽습니다. 중간에 좀 책을 읽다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렇게 좀 잘 써봐야 되겠다. 각오를 하거나 그런데 이제 쓰고요. 글쓰기의 필수품은 사실은 커피, 트롤리입니다. 글을 쓰다 보면은 몸이 되게 건조해져요. 그리고 펜, 그리고 괄사. 막 머리가 막 꽉 막힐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이렇게 좀 뚫어줘야 글이 잘 써집니다. 플레이리스트가 너무 중요한데요. 저는 이제 한 곡을 무한 반복해서 듣는데 요즘에 제가 글 쓸 때 듣는 저의 노동요는, 그럼 저는 창작 활동을 하고 주옥 같은 글을 써서 나타나겠습니다. 손작가 <laughs> 물러가겠습니다. 과연 짠! 짠! 오늘 마신 차는 백사계 공칠 년 화관차입니다.
설거지거리 많아.
오.
어, 손톱도 예쁘다.
어, 무슨 예쁘죠?
어, 손이 참 예쁘다. 뭐 피아노 치세요? 남의 남자 손 뭐 예뻐서 뭐 하겠냐마는.
섬섬옥수.
청담동에 숨겨진 밥집 막골.
지난번에 싱글에 어쩌고 보여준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있어.
아, 아.
아, 어제 이쁘게 했어.
피랑 만나니까 오늘 삼겹살을 여기서 먹을 거라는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삼겹살 구워 먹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일본 가면 한동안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맛있겠다.
음, 음.
내 맛.
자, 하나, 둘.
열심히 운동을 하는 나와는 다른 그녀. 난 언제 저런 거를 잡아본 인, 기억이 내 인생에 없는데 난 그냥 굶고 말지. 아.
오늘 분을 가는 날.
힘있게 뽑아요? 오 년 동안 여기에 박혀 있었대. 시원하겠다, 너. 아니,
분갈이 안 하면은 흙이 없어지고 뿌리로 가득
그러면 이러다 나무 부러지면 어떡해요?
아,
부러지면 이제 망하는 거죠.
망하는 거죠.
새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가마를 제가
에이미가 오늘 언니의 기념비적인 날에 왔네?
제가 살다 살다 언니 분갈이하는 걸 다 보고. <laughs> 언니 반 자를까요?
어, 어, 그러자, 그러자.
내일 드실래요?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너도 여전히 이엔에프피야?
확실히.
그치.
나 내가 T가 된 줄 알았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아니야, 그냥 우리는 보통은 그 딸기를 치우고 자르는데 <laughs> 선생님 같이 먹어요.
그니까요. 제가 지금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다.
맛있다.
이끼가 나무보다 조금 예민한 성향을 띠고 있어서 이끼가 변화되는 색상을 잘 모니터링하면서.
열심히 예쁜 접시를 만들고 있어요. 오벌도 있고 그 라운드도 있어야 되고 라운드도 작은 게 있어야 되고 큰 게 있어야 돼.
그래서 제가 사이즈별로 좀 디자인이 조금 다르게 나오려고 다 똑같이?
아니 아니야. 똑같이 해야 돼. 야, 가자. 예, 예, 예. 서비스. 짠짠짠짠 짠. 야.
야.
우와, 우동이랑 우와.
언니 퍽살 좋아해요? 말랑살 좋아해요?
나는 퍽퍽이.
퍽살 좋아해요?
응. 와.
울랄라.
랄라. 아니, 아니. 아니.
맛있어. 언니 처음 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언니가 생각보다 진짜 마르고 늘씬한 거예요. 사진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영상으로 봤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었는데 키가 너무 큰 거야. 비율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
똥이 달라붙어서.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중요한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 네. 언니. 아, 나는 뼛속까지 브이로그였네.
네. 언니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 언니 인생의 최고 매출이랑 만족한 게 얼마예요?
뭐예요? 제 인생에 세 가지의 숫자가 있는데요. 처음은 쇼핑몰 오픈하면 보통은 아침 아홉 시, 오후 두 시, 뭐 세 시 뭐 이렇게 오픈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새벽 한 두 시쯤에 상품을 올렸어요. 그리고 정말 쓰러져서 잠이 들었어요. 너무 피곤하잖아. 잠이 들었는데 너무 핸드폰이 계속 울려서 내가 잠에 깼어. 빵원이었던 내 통장에 사천만 원이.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쇼핑몰 오픈을 한 날이라서 카드사가 이 쇼핑몰에서 카드를 받겠다는 심사 기간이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 심사가 안 떨어져서 카드 결제가 안 되니까 고객님들이 다 현금 결제를 한 거야. 누구님에게 입금되었습니다. 이 문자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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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야. 그때가 스물여섯 살. 두 번째 기억나는 숫자는 롯데백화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했는데 삼 일 동안의 매출이 일억을 넘었어요. 지금은 어 그렇게 큰 숫자가 아닐지 몰라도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삼 일 동안 일억이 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야. 오픈런이라는 단어가 없던 시절에 오픈런이 있었고 고객님들이 막 또아리 틀 정도 기억이 나고, 세 번째는 청담동에 이제 아파트를 살게 됐을 때 다 몰빵했는데 딱 일 년 뒤에 그 몰빵했던 금액이 다시 내 통장에 딱 꽂혔었어. 그때가 이제 제일 돈을 많이 벌었을 때가 아닐까. 항상 일과 노는 거를 저는 분리하는 편은 아니고 놀면서 일도 하고 일하면서도 놀고, 저는 일하는 시간이 불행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어쨌든 저는 제 일을 너무 사랑하고 이렇게 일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어, 왜요? 츤데레야? 뭐야?
서비스입니다.
간장까지 까줘. 츤데레야 뭐야? 자꾸 서비스를 주세요.
처음부터 시작한 스토리를 안 오네요.
누가?
사람들이.
음, 아니야. 그래서 언니가 너한테 뭐라 했냐면, 그래서 언니가 언니가 일하고 싶은 사람은 언니 꼰대야.
그것도 느껴요. 그래서
그래서 언니가 너가 지금 이렇게 대충 해버리면 절대 셀러의 마음 흔들 수가 없어. 제조자가 사랑을 해야 셀러가 사랑을 하게 되고 그 사랑이 고객한테까지 이어지는 게 정통이야. 껴나가는 경우는 있어. 요행이고 로또야. 그건 로또처럼 될 수도 있는데 그거는 거북선을 탔다고 생각해야 돼. 우리가 전생에 거북선 몰았는지 안 몰았는지 모르잖아. 행운을 바라는 거는 욕심이야. 그냥 일단 내가 열심히 해야 돼.
이해했어요, 언니.
먼드선 오랜만에 왔는데 떡볶이 먹을 거예요. Spicy seafood 파스탕 먹어줘야 돼. 청담동 김치볶음밥 물가 이 점 사, 이천사백 원 아니고 이만 사천 원. 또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샐러드 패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규민 작가님. 오, 또 오늘 소나 입으셨어요.
되게 오래됐거든요.
하나.
근데 근데도 계속 입고 있어요.
그치? 제가 옷을 잘 만들기 때문에 한 번 사시면 옷을 삼 년, 사 년은 기본으로 입, 입고 나는 우리 옷 십 년 된 것도 입어.
네.
와, 맛있겠다.
감독님 그것도 있죠. 이거 이거 삼각대도 있죠.
고생한 규민 작가님 먼저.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내가 남은 잘 챙겨.
그죠, 그죠. 아,
여기가 원래 파스타 브런치 가게야. 근데 청담동의 파스타 브런치 가게가 돈을 벌려면 떡볶이랑 김치볶음밥을 팔아야 돼. 그게 청담동 브런치 가게의 법칙이야.
왜요?
그건 몰라. 근데 이게 김치볶음밥이랑 떡볶이를 안 파는 브런치 가게가 다 없어졌어.
네, 저번에 누나가 나한테 얘가 상처받으면 안 되지만 해줘야 될 말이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면서 나한테 규민아 사진이 구려 이랬잖아. 그러니까 사진 작가한테 사실 사진이 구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되게 무례할 수도 있는데, 근데 누나 그 이야기를 할 때 거의 백 퍼센트 공감을 했거든요. 더 멋지고 예쁜 걸 찍을 수 있는 사람인데 울타리 안에만 있으니까 내가 찍을 수 있는 것이 너무 한정적인 거지.
내가 예전에 최현석 스타일리스트 오빠랑 한참 작업 많이 할 때 그 오빠 나한테 그랬어. 루미야, 너 촌스러워. 우리 옷이 그렇게 잘 팔리는데?
음,
그게 오빠가 내가 진짜 미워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치유의 옷에서 좀 더 벗어나서 확장된 패션으로 가라 이런 의미로 얘기한 거거든.
맞아요.
너는 더 되게 똑똑한 거야. 그러니까 난 이제서야 깨달은 거거든. 그러니까 너는 그 빨리 깨달았다.
어, 그래서, 그래서 누나가 어디 뭐 패션쇼 가자 뭐 이럴 때 너무 가고 싶은 거지. 안 봤으니까.
음.
나도 가서 뭔가 보면서 배우고 느끼고, 아 저런 것도 있구나, 뭔가 생각을 확장하고 싶은데 제주도에서는 사실 할 수가 없었잖아.
음.
그래서 누나가 규민아 네 사진이 구려라고 이야기했을 때도 사실 굉장히 고마웠어요.
친동생처럼 생각하니까 서울로 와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데 있어서 너가 자리를 잘 잡았으면 좋겠으니까 오히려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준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같이 하면서 나도 또 너를 통해서 배우는 게 좀 있어. 마음의 여유가 없고 급한 사람들은 지금 당장에 돈을 쫓거든? 근데 사실은 이런 경험들이 쌓여야 나중에 그게 이제 증폭돼서 막 폭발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쵸? 어.
너가 이제 파리에서 촬영하고 그럴 때 막 손님들이 패딩 입고 오고 그런다며.
아, 많죠. 안내사항에도 패딩 같은 건 절대 입지 말아주세요 하는데 그래도 입고 오시는 분들이 있죠.
반대로 너무 옷을 빡세게 준비해서 촬영보다도 옷 챙겨주느라고 또 너무 힘든 적이 많대요.
그렇죠. 사진 작가로서 사실 예쁘면 되거든요. 예쁘면 제가 힘들어도 상관은 없는데 바람 날리고 가서 드레스 펴고 와서 사진 찍다가 또 가서 드레스 펴고 막 이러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음.
그런 이제 어려움들을 겪다 보니까 그런 드레스, 그런 의상을 누나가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아, 갑자기? 치유장 관뒀는데.
아니, 다시 하면 되잖아. 못 만드는 거 일도 아니잖아요.
나 요즘 옷 안 만들고 있는데.
그래도 짬바가 있잖아요.
<laughs> 들어보니까 이런 걸 원하는 거 아니야? 드레스처럼 우아하고 화려하면서 입기 편하고 구김 안 가고
이동이 편하고 가볍고 컴팩트하고.
그러면서
라인도 잘 잡아주면서 가릴 땐 또 가려주면서 합리적인 가격이면서.
최상의 퀄리티를
그것 좀 네가 만들어줘라.
싸고 좋은 건 없지만 합리적이면서 좋은 건 있잖아요.
음.
그걸 누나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실 내 전문이죠. 이게 사진에 잘 나오는 옷이라는 게 있어.
결국엔 나와서 촬영을 하고 바로 그냥 여행 가면 되는 거지. 그런 옷 가능?
제 전문입니다.
네.
일단은 구김이 없는 원단을 먼저 사러 가야 될 것 같고.
네.
일어나라. 가자. 옛날에는 이런 거 진짜 다 만들었거든요. 얘가 이렇게 세로로 내면 훨씬 예쁘죠. 이런 게 포인트가 들어가면 좋은 거지. 티켓을 만든다 치면 응, 엄청 다양해.
엄청 다양하구나.